안녕하십니까. 이재오 와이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특활비 문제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재부 예산에서 특활비가 지급되는 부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럼 2020년도 특활비를 보면 청와대가 181억, 국정원이 7,055억, 국방부가 1,194억, 경찰청이 745억, 법무부가 193억 중에 검찰이 93억입니다. 여기 문제되는 것은 검찰이 쓰는 93억 이 용처입니다. 이건 수사비나 정보비로만 쓰게 되어 있습니다. 주요 사건을 수사하거나 또 수한 정보활동에 들어가거나 그런 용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용을 검찰에 배정된 93억 중에 법무부 장관실과 검찰국이 10억 정도를 가져갔다는 겁니다. 그럼 법무부 장관실에서 수사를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법무부 검찰국이 수사를 하는 데가 아닙니다. 그럼 수사를 하기 위해서 지급되는 특활비가 수사를 하지 않는 법무부 장관실이나 검찰국에 썼다면 이것은 기재부의 지침 위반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특활비를 이렇게 마음대로 쓰면 안 되는 것이 지난 정권 때 국정원 특활비를 박근혜 대통령이 받아 썼다고 그래서 유죄를 받았지 않습니까? 구속되어서. 그러면 법무부 특활비를 법무부 장관이나 검찰에 나가는 특활비를 법무부 장관이나 검찰국에 썼다면 이건 국정원 특활비를 전직 대통령이 주어서 쓴 거나 똑같은 겁니다. 이게 위반이죠. 이 처벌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번 기회에 청와대에 들어간 180억의 특활비를 어떻게 썼는지, 어디로 나간 건지 이 밝혀야 되는 것 아닙니까? 적어도 국정원이나 국방부나 경찰청은 그렇다 치고 청와대 특활비 181억과 법무부 특활비 193억 중에 검찰이 가져간 93억, 이건 밝혀야 합니다. 그 93억 중에 법무부 장관과 검찰국에 가져간 특활비는 반드시 용처를 밝혀내고 법에 따른 처벌을 해야 합니다. 이거는 추미애 장관 스스로가 이야기한 것 아닙니까? 윤 총장 잡으려고 특활비 꺼냈다가 결국은 추미애 장관과 법무부가 초상나게 생겼습니다. 이거 다 국민의 세금인데 국민의 세금을 눈먼 돈이라 그래서 배정받은 예산을 규정 위에 함부로 쓰는 것을 이번 기회에 뿌리 뽑아야 합니다. 전직 장관들이나 국정원장들은 이것 때문에 다 구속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정의를 입만 열면 정의를 외치는, 공정을 외치는 문재인 정권 하에서는 특활비를 마음대로 써도 됩니까? 이 형편이 안 맞지 않습니까? 야당은 뭘 하나 제대로 좀 따지십시오. 맨날 말만 해놓고 넘어가지 말고 이번에 특활비 문제도 분명히 따져서 의법 처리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